저희는 오늘 모시, 모시로 갑니다. 모시. 이 임팔라 셔틀 서비스.
M I
요런 좌석이에요. 여덟 시 삼 분 출발합니다. 모시로. 준비됐어?
Go go.
저희는 열한 시 사십 분, 어! 사십 분 출발. 화장실 왔어요. 여덟 시에 출발했으니까 아홉 시, 열 시, 열한 시.
이다.
세 시간 좀 넘게 왔네. 그리고 지금 국경이 거의 다 왔어요. 바로 국경 앞이에요. 오빠, 탄자니아야.
그니까 진짜 너무하네. 육로로 border 막기 성공.
지금 몇 시야?
한 시 이십.
한 열두 시쯤 보더에 도착했는데 한 시간 반 정도 걸렸네. 한 시간 반 정도 걸려서 입국 심사, 출국 심사 다 하고 유심도 샀어.
완벽해 이제.
완벽해. 이제 여행만 하면 돼. 저희는 지금 쳄카 온천으로 가고 있습니다. 툭툭 한 대를 대절해서 두 시간에서 세 시간 정도 기다려주는 조건으로 오만 오천 원 실링에 예약했어요. 원래 요렇게 가는 걸로 나와 있었는데 지금 밑으로 해서 여기까지 왔거든요. 일로 길이 있나 봐. 구글맵에 없는 엄청난 비포장도로예요.
쳄카온천 가는 길에 난간에 봉착했어.
우리는 걸어가자.
그래.
This is adventure.
<laughs>
오케이. We are work.
저희가 타고 온 툭툭인데 <laughs> 갈 수가 없네.
여기 갈 수가 있을까?
일로 갈라 그러는 거야?
음, 나 근데 못 갈 것 같은데.
어.
저기서 아줌마 하는 거 봤어?
아니?
이상하니까? 제발 가라고. 그만해.
바나나. 케냐는 시원했는데 탄자니아는 엄청 덥다, 그치? 케냐 나름 북쪽이라고 선선했나봐.
맞아. 나이로비가 이거 봐, 씨. 큰일 났다. 나이로비가 지대가 높아서 그래.
응. 이 시작됐어요.
Push it.
되는 거야?
큰일 났다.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예? I push. 예.
으아!
뒤로 잠깐. 오케이.
옆으로 비켜있어.
야.
Just wanna live.
립.
네. One, two, three, go. Wow.
오빠 하나도 안 들려.
와, 씨. 졸라 무거워.
오빠, 오빠만 안 들려. 저쪽만 들리고.
내가 내가 이쪽에서 해봐야겠다. 야. 네. 묻혀 있었나 봐 여기 아예.
막 요리조리 움직이면서 가고 있어. 들고 막.
여기가 무거워 여기.
와, 또 빠졌어.
아.
어떡하지?
우리 뭐 음료수라도 하나 사드리자 여기.
응.
아니 음료수. 우와 씨. 어때?
어, 음료수 하나 사자. <laughs>
왜?
여기서 발 씻는 게 웃기, 웃기, 웃기잖아, 상황이.
챔카 가기 전에 물놀이 하러 가는데 씻고 있네.
챔챔. 야, 챔카.
챔챔.
가자.
Today.
Today it's twenty-fifth. twenty-five.
이십오.
근데 왜 이, 어, twenty,
twenty-fifth.
일부터.
twenty-fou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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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twenty-four, twenty-four. I just they, they, they just mess up.
twenty-four.
Yes, of course. You're very
네. 안 빠질라 그래. 다이빙.
오빠 먼저 들어가 봐.
와.
진짜 맑다. 고기 봐. 아, 이게 아니, 물고기가 다 뜯어먹어.
차가워? Let's go. Right? Twenty.
Twende.
Twenty.
Twende.
Twenty.
Yeah.
Twenty.
Twende.
Twenty.
이씨, 이, 나 먹어봐, 얘가. 던져. 야, 물, 물이 막 빌린다.
Mase. Naamini mimi.
어.
Ona kupa kazi hutaki.
It's okay here? Okay, I'm going. Two.
아직. 빙글빙글 돈다며 왜 다시 가? 야, 떨어져야지. 다시 해봐.
너무 간지러.
근데 어떻게 갖고 다녀?
Vile vitafaa.
젓가락.
쓰면 안 돼?
Why me? I don't I don't Ah, you I don't know how to use.
You can use this chopstick?
You guys, you know trick.
That's
Wait, wait, wait,
yeah.
Mimi ndo nimeuanzisha baba.
wait, wait.
강, 강습.
And? Yeah, asante. It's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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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xactly.
나 이거, 이거, 이거 사고 싶어.
아프리카 한복판을 걷고 있는 느낌이, 어?
그러네.
아프리카는 아프리카지. 지금 일월이지만
너무 더워.
얼마나 덥죠? 우리나라로 따지면?
한 칠월 초?
약간 그 정도 느낌. 몹시 더워요. 너무 더워. 저기 있다. 키보 팔레스 타워 호텔.
저희는 킬리만자로를 보러 키보 팔리, 팰리스 호텔을 가고 있어요.
저희는 여기서 모시에서 제일 높은 곳, 그곳으로 향합니다.
제일 높은 거 맞아?
저게 제일 높아 보이는데?
칠월 중순으로 바꿀래.
칠월 중순만큼 더워요. 근데 이게 습하지가 않으니까 좀 달라. 더워도 느낌이.
그 태양이 너무 뜨거워.
뜨거운데, 뜨거운데 난 땀이 안 난다 지금 별로?
나도 아직 땀은 안 나는데 뜨거워.
아닌가? 아니네. 엄청나네. 모시 투어. 나이로비에서도 이렇게 걸어 다닌 적이 없었는데 돌아다녀 보니까 다 사람 사는 데야. 여기는 키보 타워가 아니라 키보 팰리스 호텔이라는 데 루프탑 바고요. 보시다시피 이 일대에서는 가장 높은 것 같아요.
킬리만자로가 저기입니다. 이 구름이 며칠 동안 너무 많아서 보이지가 않네요. 여기, 여기 지금 몇 시에 오픈했지? 세 시. 세 시에 오픈이라고 그러니까 좀 와가지고 사람도 없을 때 이렇게 자리 잡고 저기 바라보고 있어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날씨만 좀 좋았어도 더 좋았을 것 같은데 아쉽.
아직 나무 세 번 쳐. 아직 아쉬운 거 아니지. 아직 모르는데.
맞아. 십 분 뒤에 저 구름이 다 걷힐 수도 있잖아. 어, 조금 걷히는 것 같아.
아니 저 뒤에 오빠 한 번만 갔다 와봐.
는?
얼마나 맑은가.
는 실패. 짜잔.
아니 아직 나무 세 번 쳐.
비가 내리기 시작했어요.
한 시간 남았어 아직.
비가 내리기 시작했어요. 비가 많이 올 것 같아요. 그래서 힘들 것 같아요. 갑자기 이렇게 비가 올 줄이야. 보이시나요? 여기 비가 오고 여긴 너무 맑아요. 좀 불어봐, 구름을. 구름 불어보라고. 지금 시간이 몇 시지?
여섯 시 반.
여덟 시 이십 분 비행기인데 지금 툭툭이 고장, 유리가 갑자기 앞유리가 떨어져서 고치러 왔어요. 근데
정시운항이라고 뜨긴 하는데 이게 이, 이, 이런 거는 처음 봤네.
반반이네. 저 시간에 도착하지 않을 확률이.
몰라.